이게 아닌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가 앞 시간에 노인 장기요양보험 제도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들을 살펴봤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시는 영역들은 또 다른 영역들이죠. 예를 들어서 요양원이나 재가시설에 입소했을 때 본인 부담금이 실제로 얼마 내요? 이러한 부분들 궁금하셨잖아요. 그리고 우리 동네에 어떤 시설이 있는지 제가 어떻게 알아요? 선생님 가르쳐 주세요. 그리고 이런 질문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요양원과 요양병원의 차이가 뭐야? 이 세 가지의 질문에 대한 답을 이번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가정의 어르신과 거동이 불편하거나 향후 노인 돌봄의 문제에 직면하게 될 많은 분들과 이 영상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화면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앞부분 설명했으니까요. 오늘은 이러한 내용들을 하고요. 여러분들 아직 채널 구독하지 않았으면 복지 in 연구소 채널 구독 꼭 해주시면 저에게 엄청 큰 힘이 되니까요. 함께 해주십시오. 자, 노인 장기요양보험 서비스 요양 등급을 받으면 과연 어떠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느냐라는 거죠. 이렇게 다양한 서비스들을 받을 수가 있어요. 다양한 서비스를 재가 서비스로 다 받을 수 있느냐, 시설 서비스로 다 받을 수 있느냐, 그런 건 아니죠. 재가 서비스에서 받을 수 있는 서비스가 제한돼 있고 시설에서 받을 수 있는 서비스가 제한돼 있지만 전반적으로 이와 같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고요. 간단하게 많은 분들이 어떤 서비스 받을 수 있어? 이런 것도 질문 많이 받아요. 저 같은 경우는 살펴볼까요? 네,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라 그래서요. 세면, 구강관리, 머리 감기기, 몸 단장하기, 옷 갈아입히기, 목욕 도움, 식사 도움, 체위 변경, 이동 도움, 신체 기능의 유지 증진, 화장실 이용 돕기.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요양보호사 선생님에게 요청하는 것은 결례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서비스를 우리가 하도록 이 제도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라 그래서 치사 서비스, 청소 및 주변 정돈, 세탁 서비스, 이러한 서비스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방문하는 요양보호사 선생님, 그리고 또 시설에서 이러한 도움들을 좀 받으실 수가 있고요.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라서 재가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시설도 충분히 서비스를 받을 수 있네요. 외출 시 동행이나 일상 업무 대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나 돈이 필요한데 돈 찾아다 줘. 아니면 뭐 어디 가서 뭐 해줘. 이거는 일상 업무 대행이고, 어르신과 같이 어디 병원 동행을 한다든지 이것은 외출 시 동행이 되겠죠. 그리고 정서 지원 서비스라서 말벗, 격려, 위로, 생활 상담, 의사소통 이러한 것들도 가능하고요. 과거에는 이거는 시간으로 인정이 안 돼 있었는데 지금은 인정이 됩니다. 인정이 돼요.
자, 방문 목욕 서비스, 차량을 이용하거나 차량을 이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방문 목욕 서비스가 가능하고요. 기능 회복 훈련 서비스라 그래서 신체 인지 향상 프로그램, 기본 동작 훈련, 일상생활 동작 훈련, 물리치료, 언어치료, 작업치료, 인지 정신기능 훈련, 기타 재활치료 등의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치매관리 지원 서비스라 그래서 행동 변화 대처, 응급서비스, 응급상황 대처, 시설 환경, 시설 같은 경우는 침구, 린넨 교환 및 정리, 환경관리, 물품관리, 세탁물 관리 가능하고요. 간호처치 서비스로 관찰 및 측정, 투약, 호흡기 간호, 피부 간호, 영양 간호, 통증 간호, 배설 간호, 그 밖에 처치, 의사진료 보조, 이러한 서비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상기에 어르신들이 받을 수 있는 서비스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이렇게 어르신이 이용 가능한 표준 서비스가 있어요. 근데 그런가 하면 요구하거나 제공해서는 안 되는 서비스도 있습니다. 이 부분 좀 기억하셔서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활동할 때 너무 이렇게 부당하게 요구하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그런 게 어떤 것이냐라는 거죠. 살펴볼게요. 수급자와 장기요양기관은 장기요양급여를 제공받거나 제공할 경우에는 다음 각 호의 행위를 요구하거나 제공하여서는 아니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첫째, 수급자의 가족을 위한 행위. 자, 집이 이렇게 방이 이렇게 세 칸이 있는데 여기에 어르신이 생활하고 계세요. 여기는 보호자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요양보호사 선생님은 누구 서비스만 해요? 어르신 이 방만 청소를 해드리는 거거든요. 이 어르신의 침구만 정리해주고 어르신의 뭐예요? 식사, 설거지 이런 부분들을 어르신을 대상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보호자가 왜 내 거는 안 해줘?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런데 요양보호사 선생님, 보호자 선생님 다 여러분들 다 기억하셔야 돼요. 제공해서도 안 되고 요구해서도 안 된다라는 것. 왜 그러냐 하면 보호자 것을 해드리는 순간 요양보호사 선생님 관심이 어르신에게 멀어지잖아요. 그래서 그때 어르신에게 안 좋은 사고도 발생할 수 있고, 이렇기 때문에 서비스는 누구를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진다? 어르신을 중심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두 번째, 이런 경우도 있어요. 수급자 또는 그 가족의 생업을 지원하는 행위. 생업. 이런 경우 있어요. 농촌에 가보면요, 콩농사를 짓는데 콩을 갖고 와서 그거 바람에 불리는 작업을 한다든지, 마늘을 갖고 와서 마늘 이렇게 뭐예요? 자르는 뭐 이러한 것들을 누구한테 시켜? 요양보호사 선생님한테. 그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그거는 여러분들이 뭐예요?
노동자, 근로자를 불러서 일을 시켜야 되는 거죠. 그리고 정당한 그 근로의 대가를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요양보호사 선생님은 어때요? 여러분들이 주는 것이 아니라 물론 본인 부담금도 있지만 더 많은 부분이 어때요? 우리가 낸, 많은 사람들이 낸 보험료에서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 일손이, 여러분들의 생업을 도와주는 그 일손이 보험료에서 뭐예요? 유출돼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떤 생업을 위한 일, 뭐 그런 경우 있어요. 어촌계에서도 뭐 관련해서 뭐 낚시, 뭐 그물을 손질한다든지 뭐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또 이런 것도 있어요. 그 밖에 수급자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는 행위. 자, 수급자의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는 행위는 뭘까라는 거죠. 이것을 다 뭐라고 얘기할 수 없지만 대청소. 대청소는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요양보호사 선생님은 말 그대로 일상생활을 도와주기 위한 것이지 집안을 다 뒤집어서 깨끗하게 만들기 위해서 들어가는 건 절대 아닙니다. 보호자님들이 착각하실 때가 가끔 있는데 대청소는 청소업체 부르셔야 돼요. 요양보호사 선생님은 그만큼의 에너지를 거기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에너지 중에 가사 서비스도 물론 하지만 어르신 돌봄이나 케어나 이렇게 같이 병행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뭐예요? 잡초 제거. 자, 잡초 제거하고 안 하고가 어르신의 일상생활에 크게 지장은 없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잡초 제거도 이런 경우 있어요. 프로그램으로 어르신과 같이 이렇게 잡초 뜯는 거, 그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나 어르신이 일방적으로, 보호자가 일방적으로 오늘은 마당에 잡초 좀 빼주세요, 이건 아니다라는 거죠. 뭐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유리창 청소. 유리창 청소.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들은 뭐예요? 요양보호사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보호자도 요구하면 안 되는 거예요. 반드시 좀 기억해 두셔서 일하는데 어르신에게 좀 더 집중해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노인 장기요양보험 제28조에 의해서 노인 요양급여는 월 한도액 범위 안에서 제공이 돼요. 여러분들 이 개념 기억하세요. 월 한도액 범위 안에서 제공되는데 재가급여에서는 월 한도액이 어떻게 정의되냐면 장기요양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서 등급별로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합니다. 좀 이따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텐데요. 1등급이 받을 수 있는 월 한도액, 2등급이 받을 수 있는 월 한도액이 이렇게 나누어져 있다는 것이고요. 시설급여의 월 한도액은 어떻게 되냐면 시설은 1일당 급여 비용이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뭐 시설은 365일 시설에 입수하기 때문에 한 달이 30일 기준이면 이거를 곱한 것, 이것이 결국은 월 한도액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시설은 1일당 급여 비용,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한 1일당 급여 비용과 거기에다가 월간 일수를 곱한 것이 월 한도 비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과연 그 범위는 그러면 어느 정도일까? 한번 볼까요? 2020년 기준입니다. 올해 기준이고요. 1등급은 이거는 재가급여예요. 재가급여. 1등급인 경우는 149만 8,300원을 받을 수가 있고, 2등급은 133만 3,180원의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어요. 5등급인 경우는 100만 7,200원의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고, 인지급여는 56만 6,600원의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면 궁금한 게 있죠. 이 금액이 의미하는 것이 뭔데? 이렇게 될 수 있죠. 자, 그러면 그것을 설명해 드릴게요. 자, 월 한도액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서비스, 각각의 서비스당 비용이 있어요. 서비스에 대한 비용이 있어요. 자, 서비스에 대한 비용인데 방문 요양과 방문 간호 뭐예요? 시간으로 나누어졌어요. 시간으로 30분 단위로. 만약에 우리 어르신이 30분 서비스를 받았으면 14,530원의 비용이 발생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만약에 180분, 3시간이죠. 3시간 서비스를 받으면 47,460원의 비용이 발생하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목욕 서비스, 차량을 이용한 목욕 서비스는 74,470원. 차량을 이용했는데 가정 내, 이 차량의 물품을 가정으로 가지고 와서 가정 내 목욕을 하면 67,000원이 되고요. 차량을 이용하지 않았을 때는 41,930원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방문 간호는 비용의 차이가 많이 방문 요양과 차이가 나죠. 그래서 방문 30분 미만이 36,000원, 60분 이상일 때는 54,490원의 비용이 발생한다라는 것 기억해 두시죠. 이거 다 암기할 수는 없어요. 검색하면 나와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러면 비용을 어떻게 월 우리가 실제 내는 건 어떻게 계산하느냐 이거죠. 잠시 후에 그 계산 방법까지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야간 보호는 어떨까라는 거죠. 주야간 보호. 주야간 보호는요, 저희가 이 시간대가 2시간 단위로 있는데 제가 8시간에서 10시간 미만 가장 많이 사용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요것만 캡처를 했어요. 자, 봅시다. 8시간을 이용한다라고 했을 때 1등급 어르신의 비용은 58,000원이 비용 발생이 하는 거예요. 2등급 어르신은 54,000원의 비용이 발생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번 8시간 이용할 때마다. 그리고 단기 보호일 때는 1등급일 때는 57,000원, 비용이 많이는 아니지만 동일하진 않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러한 비용이 발생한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이제 실제 계산해 볼게요. 자, 계산하기 전에 우리가 앞강에서 이런 얘기를 했죠. 일반적으로 일반 대상자는 시설은 20%의 본인 부담금이 있고 재가는 15%의 본인 부담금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하루에 2시간씩 주 5일 방문 요양 서비스를 받고 싶어. 우리 어머니가 요양 등급을 받았는데 하루에 2시간씩 주 5일 방문 요양 서비스와 일주일에 한 번씩 목욕 서비스를 받고 싶어요. 그럴 때 얼마 내야 돼요? 이러는 거죠. 이제 물어보지 말고 계산합시다. 어떻게 계산해요? 자, 2시간 수가를 볼까요? 자, 방문 요양 2시간 수가를 봤더니 어때요? 방문 요양 2시간 수가가 120분이죠. 37,780원이죠. 그래서 2시간이니까 하루에 37,780원. 주 5일 하면 한 달에 한 22일 정도 되잖아요. 그래서 22일을 곱했어요. 그랬더니 83만 1,160원이 발생했죠. 자, 그런데 요양 서비스만 받는 것이 아니라 목욕 서비스도 받고 싶다 그랬죠. 자, 방문 목욕 서비스는 한 번 받을 때 얼마였어요? 방문 74,470원이었죠. 그래서 다시 갑시다. 1회에 74,470원이니까 한 달에 보통 4회니까요. 곱하기 4를 하면 297,880입니다. 그래서 방문 요양과 방문 요양 수가를 다 더했더니 112만 9,040원이에요. 자, 그런데 이건 재가 서비스잖아요. 재가 서비스. 재가 서비스는 본인 부담금이 15%라 그랬으니까 이 금액이 얼마? 15%를 곱하면 한 달에 실질적으로 보호자가 내는 것은 16만 9,356원을 납입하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어렵지 않죠? 네, 이렇게 계산하면 어렵지 않은데요. 자, 근데 이분이, 이 어르신이 한 달 이용한 게 얼마예요? 112만 9천 원이죠. 자, 112만 9천 원 앞에 월 한도액으로 가볼게요. 자, 4등급 112만 9천 원이니까 4등급 어르신은 좀 전에 계산대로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5등급은 어때요? 비용 차이가 발생해버리죠? 우리가 받는 서비스가 더 많아버리죠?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를 뺀 한 12만 9천 원이 초과가 돼버렸잖아요. 그러면 12만 9천 원은 100% 자부담이에요. 초과분은 100% 자부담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100만 원까지는 여기까지는 15만 원이 15%니까 대충 15만 원이 자부담이 본인 부담금이겠죠. 그리고 12만 9천 원이 초과됐으니까 더하기 12만 9천 원 초과된 것은 100% 자부담이니까 이러한 경우는 얼마 내야 되냐면 27만 9천 원을 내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서비스는 어느 범위 내에서 계약하는 게 가장 좋겠어요? 네, 재가급여의 월 한도액 범위 안에서 서비스 계약을 하시면 가장 좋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충분히 이해되셨기를 바라면서 이해 안 됐으면 한 번 더 영상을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재가급여는 이제는 알 것 같아요. 시설급여는 어때요? 라고 물어보면, 자, 노인 요양시설 10인 이상의 노인 요양시설과 9인 이하의 노인 요양 공동생활 가정이 있는데 한 가지만 해볼게요. 자, 요양시설은 1등급 어르신은 70,990원이고 2등급 어르신은 하루에 비용 발생이 65,000원, 3에서 5등급은 6만원이 비용 발생해요. 자, 이거 팁인데요. 요양원 선생님들은 버럭 화를 내겠지만 보호자 입장에서는 어때요? 보호자 입장에서는 등급이 낮은 것이 비용이 덜 발생하기 때문에 본인 부담금도 조금 낮죠. 시설 입장에서는 등급이 높을수록 동일한 어르신을 하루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발생하는 뭐예요? 소득이 많이 발생하죠. 이러한 차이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경우 있어요. 이거는 여담으로 하는 건데 보호자가 우리 어르신 입소했더니 갑자기 건강이 안 좋아졌어요. 시설에서 더 높은 수가를 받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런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왜냐하면요, 이렇게 등급이 안 좋으셨다가 등급이 좋아지면요, 등급 개선 가산금이라고 받아요. 그래요. 그리고 요양원 이미지도 상당히 좋아질 거 아니에요. 갔더니 건강이 좋아지더라. 그래서 요즘은요, 요양원 아주 간혹 안 좋은 기사가 나오기는 하지만 그 안 좋은 기사는 안 좋은 케이스 하나에 나오는 것이고, 더 많은 99%의 요양원은요, 어르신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고 건강을 개선하고 좋아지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라는 것, 우리 보호자들이 좀 인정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양원 방문할 때마다 선생님 참 고생이 많으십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아주 뿌듯해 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요양원에 입소한 경우는 비용이 얼마 낼까요? 얼마 낸다라고도 여러분 들으셨어요? 5, 60만 원 낸다라고 들으셨나요? 네, 한번 그러면 얼마나 내는지 계산해 볼게요.
자, 1등급 어르신이라고 칩시다. 7만 원이라 그랬죠. 1등급 어르신이 요양원에 입소할 때 월 본인 부담금은 얼마일까? 자, 1일 본인 부담금이 얼마, 지금 비용이 얼마였어요? 70,990원이었죠. 그래서 1일 70,990원에 한 달이 30일이니까 30일로 곱할까요? 30일을 곱하면 212만 9,700원이에요. 자, 그런데 이게 비용인데 이 비용의 본인 부담금은 얼마였어요? 시설이기 때문에 20% 낸다 그랬죠. 그래서 이 비용에 20%를 계산했더니 42만 5천 원 정도가 발생합니다. 월. 자, 그런데 좀 의아스럽죠. 아닌데 60, 70만 원 낸다라고 했는데 차이가 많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기에 실제 이보다는 더 많은 금액을 내게 되는데, 왜냐하면 급여 비용에서 식비는 별도예요. 그러니까 식비를 별도로 내셔야 돼요. 그래서 그러면 식비가 얼마일까요? 요양원마다 식비가 조금씩 차이가 나는데 계산을 위해서 한 끼 식대 3,000원, 일일 간식비 1,000원으로 한다 그러면 하루에 3끼를 드셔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3,000원 곱하기 하루에 3끼, 그러니까 9,000원이 되는 거죠. 그리고 한 달 30일이니까 30일 하면 식대가 27만 원. 그리고 간식비 하루에 두 번 정도 제공하거든요. 그래서 1,000원 정도, 그리고 30일이니까 3만 원. 이렇게 하면 30만 원이죠. 그러면 총 보호자가 내는 월 요양원 납입 금액은 얼마냐? 본인 부담금과 식대, 간식비를 포함한 식대를 계산하면 42만 5,940원에서 식대 30만 원을 추가해서 72만 5천 원. 이 비용이 발생한다라는 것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2등급인 경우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다소 낮아지겠죠. 왜냐하면 여기에서 1일 79,900원보다 금액이 작아지니까요. 자, 마지막으로 저는요, 제가 노인 전공을 좀 많이 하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관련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 질문 중에 또 많이 하는 질문이 뭐냐면 요양원과 요양병원을 구분을 못 하세요. 자, 그 구분해 드릴게요. 이거 제가 직접 한 자료라 뭐 100% 틀린 건 아니에요. 그런데 모든 자료를 다 녹여내지는 못했을 것 같은데 최대한 녹여내려고 했어요. 아무 이러한 자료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설명할게요. 요양원은요, 노인 장기요양보험법에 적용을 받아요. 그죠? 그래서 장기요양에서 어떻게 돼요? 장기요양보험료에서 그 비용이 지급이 되잖아요. 근데 요양병원은 건강보험에서 적용을 받아요. 맞죠?
그리고 요양원은 요양등급을 받아야만 이용할 수가 있어요. 요양등급을 받지 않으면 요양원에 입소가 안 돼요. 근데 요양병원은 요양등급을 받지 않더라도 가요. 그래서 이런 경우 있어요. 우리 부모님 요양등급 받지 않았는데 요양병원 갈 수 있신가? 있어요? 라고 물어보죠. 갈 수 있습니다. 병원은 갈 수 있는데 요양등급을 받지 아니하고 요양원은 갈 수 없다라는 것. 그리고 요양원은 노인복지법, 장기요양보험법에 의해서 설치가 되는데 요양병원은 의료법에 의해서 설치가 됩니다. 요양원은 치료보다는 요양의 목적이 좀 더 강하고요. 요양병원은 치료의 목적이 있습니다. 왜 그렇게 얘기하느냐? 요양원은요, 의료진이 상주하지 않습니다. 촉탁의사가 일주일에 2번 이상 방문해서 상태를 확인하긴 하지만 상주하지는 않아요. 근데 요양병원은 어때요? 의료진이 상주한다라는 것이 또 차이가 있고요. 요양원은 외부 진료시, 요양원에서 진료하는 것이 아니라 외부 진료시만 건강보험료에 적용을 받는데 요양병원은 그 자체가 병원이기 때문에 건강보험료에 적용을 받죠. 그리고 요양원은 사회복지사가 프로그램을 관리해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진행하는데 반면 요양병원은 사회복지사가 필수는 아니죠. 그리고 요 부분이 좀 차이가 큰데요. 요양원은 간병비, 요양보호사가 포함되어 있어요. 간병비가 이미 우리가 월 비용에 포함되어 있어요. 근데 요양병원은 간병비가 별도라서요. 이 간병비가 상당히 많이 들어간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고, 또 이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요양원에는요, 기저귀 값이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저귀를 갖다 주지 않으셔도 돼요. 아우, 요양원 원장님들한테 혼나겠네. 기저귀를 여러분들이 제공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런데 요양병원에 가면 어떻게 돼요? 기저귀 값 별도로 여러분들이 사다가 주셔야 되는 거죠. 아니면 돈으로 지급을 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간병비와 기저귀 값이 병원은 별도 발생하는 것이고, 반면에 요양원은 뭐가 별도냐면요. 좀 전에 우리가 계산식에서도 봤듯이 식대가 별도예요. 맞죠? 그런데 병원은 바뀌었잖아요. 예전에 식대가 건강보험 적용이 안 됐었는데 지금은 병원은 식대가 건강보험 적용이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요양원과 요양병원의 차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설 검색하기. 자, 그러면 우리 동네 어떤 시설이 있는지 제가 어떻게 확인하나요? 교수님, 좀 좋은 시설 있으면 소개시켜 주세요.
제가 어떻게 하나의 시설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부탁을 받고 제가 그래도 이름이라도 얘기하려고 그러면 저도요 어쩔 수 없이 건강보험 여기 있죠. 국민건강보험에 노인장기요양보험 홈페이지가 있어요. 롱텀케어 홈페이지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네이버나 검색 도구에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이 노인장기요양보험 홈페이지가 들어올 수 있는데 여기에서 장기요양기관 찾기가 있죠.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클릭을 하시면 이 창이 떠요. 이러한 새로운 창이 뜨는데 여기에서 지역, 그리고 여기에 뭐 세부 지역, 그리고 급여의 종류, 방문 요양인지 방문 목욕인지 치시고, 여기에 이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체크하셔도 되고 체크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요 세 가지만 체크하셔서 여기 검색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새로운 창이 뜨면서 밑에 부분으로 내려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에 관련 정보들을 보셔서 아, 여기에 세모바퀴, 저희는 세모바퀴인데요. 최우수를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요. 항상 우수예요. 지금까지. 그냥 핑계면 핑계인데요. 최우수를 받기 위해서 직원들을 갈구지 않겠다. <laughs> 갈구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하는 모습 그 자체로 그냥 그것만 만족한다라는 생각에서 정말 그런 마인드는 있어요. 그래서 최우수는 받은 적은 없고 우수이긴 하지만 만약에 세모바퀴다 라고 하면 이 평가 결과 3년에 한 번씩 이제는 평가를 하기 때문에요. 그 평가 3년 이내의 평가 자료를 보시고 최우수인지 우수인지, 뭐 우수 이상이면 상당히 잘하는 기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화번호 확인해서 반드시 전화 상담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위치 클릭하시면 지도를 볼 수가 있어요. 지도 확인하셔서 전화 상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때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실생활에 필요한 내용들을 중심으로 해서 강의를 해드렸는데요. 이 시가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나 젊어 노인 되고 노인 젊어 나였으니 나와 노인 따로 없다. 저는 적어도 다른 영역은 모르겠지만 어르신들한테는 저도 잘하는, 부모님한테는 잘 못하는 것 같긴 하지만 어르신들에게는 잘하는 사회복지사가 아닌가, 현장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면서요. 네, 오늘 강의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강의가 좋았다면, 또 좋지 않더라도 김진은 한 사람을 응원하는 의미에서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여기까지 강의하고요. 또 다음에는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내용으로 여러분들한테 다가갈 테니까요. 채널 구독하기 해서 늘 업로드되는 영상과 함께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